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롤입니다. 이번에는 스텔라와 함께하는 마크 방송입니다. 오랜만에 돌아왔죠? 네. 놀이동산 가는 그런 거를 해볼게요. 그럼 let's go! 아, 심심해. 스텔라네 가야지. 네, 말아. 잘 있으렴. 아, 비 오네. 비옷 입고 가야겠다. 아, 비옷이 위에 있으니까 좀 괜찮네. 비옷이 좀 삐까번쩍하네. 아, 저번에 새로 빨았었지? 아, 보자, 가자. 뭐야, 방금 번개가 쳤는데? 안전하겠지? 뭐, 우산을 안 썼으니까 얼른 텔라네에 가야지. 텔라네가 여기지? 아닌가?
아, 비가 오네. 올라가야겠다.
텔라 목소리 난다, 여기서. 빨리 가야지.
아, 베란다에 물 새잖아. 야, 물어야겠다. 아,
텔라네 도착했다. 와, 왔다. 아, 띵동 띵동.
나가야겠다. 롤리야 왔어?
텔라야.
나 그냥 편하게 텔라라고 불러줘.
우리
거기 열지 마!
왜 뭐가 있는데?
음식이 있어.
아, 그래? 여기에는 너 부자였네?
어?
아니야? 저거는?
왜 왔어?
그냥, 그게 있잖아.
어어.
우리 놀이동산 갈래?
비 오잖아.
내일.
내일? 그래.
네, 내일.
그래. 우리 내일 놀이동산 가자.
그래.
야, 나 모자 좀 주면 안 돼? 우산, 아니다.
모자?
내가 가지고 있어.
나는 비옷이 뭔가 좀 삐까번쩍하다?
그래?
응. 너무 깝깝해 죽겠어. 비옷이다 보니까.
그래?
응. 그럼 내일 봐.
나는 부자집에서 자야겠다, 오늘은.
나는 더 부자집이 있는데. 미안해.
아,
너 집 몇 개야?
두 개.
나는 3개. 자,
이게 내 비옷이야. 어디 갔니?
그래?
어디 갔니?
여기 있단다.
아,
대중교통을 이용해야지.
어.
천천히 가자, 우리.
비 오는데 지금 내 비옷이 젖고 있어. 나 잘 가.
아, 잠깐만. 내 집. 너한테 아직 말 안 했던 집 소개해줄게.
그래.
대중교통을 이용하자.
아, 내가 방금 건넜는데.
여기 아니네. <laughs>
뭐하니?
이게 내 비밀 통로야. 비밀 통로야. 내 집 가는 거, 그거. 비밀 통로. 자, 따라와.
응. 아,
괜찮아? 얼른 따라와.
어두운데?
잠깐만. 여긴가? 여기구나. 안 어두워. 조금 가다 보면 좋은 집이 나와.
어디가?
여기 있다. 얼른 와.
우와. 너 차도 있었어?
여기는 내가 여기서 촬영할 수도 있으니까 여기 카메라를 여기 두 개나 거치해놨고, 뭐?
롤리야, 나 집까지 바래다 주면,
응? 오늘은 그냥 내 집에서 자.
진짜?
아,
아, 맞다. 여기 실내야지. 아, 내가 깜빡했네.
괜찮아. 우리 집에서 신발 신어도 돼.
내가 실내화가 있어.
아, 내 비옷 걸어둬야겠다.
아,
비옷 걸어둬. 여기 침대가 두 자리나 있거든. 그러니까 두 명이 누울 수도 있어. 그리고 여기 와봐. 광산으로 갈 수도 있는 길이 있었는데. 응? 아, 여기 쪽이 아니지? 참, 내 정신 좀 봐라. <laughs> 여기 광산도 갈 수 있는데 조심해. 이거 용암이 있어가지고 좀 위험해. 여기 레드스톤도 있고 저기 위에 철도 있어.
나 무서워. 진짜?
아, 나중에 캘 거야. 여기 오는 길 조심해. 불에 탈 수도 있어. 용암이 있거든 여기에. 내가 위험한데 나가 좀 해가지고. 어?
살림살이가 위험하구나. 아, 번개.
일단 자고 나자. 자고 나서 내일도 안 좋으면 놀이공원 가지 말고 그 모래에 가자.
어디?
침대에서 자자.
아, 침대가 왜 안 설치된 건 기분 탓일까?
자.
잘 잤다.
잘 잤다.
비가 그쳤어!
비가 그쳤다! 근데 어떻게 나가더라? 아, 맞다. 비켜봐봐. 여기가 부서져 있었었는데. 아, 집사 보고 부사랬는데 왜 안 부쉈지, 이쪽?
너도 집사 있어?
응.
나도 집사 있는데 덩치가 커서.
근데 지금 집사가 밖에 나가서 재료 사러. 여기 컴퓨터 두 개 있네.
그래?
나 한 개 있었는 줄 알았는데.
롤 해도 돼?
어?
롤. 아니야.
아, 맞다. 비행기, 아, 아니지. 여기도 소개해줄게.
어머.
이쪽은 내가 어디 여행 갈 때 쓰는 비행기.
같이 가!
여기는 내가 어디 먼 곳으로 여행 갈 때 쓰는 헬리콥터야.
헬리?
응, 들어가. 어때?
우와, 나 이런 거 처음인데.
헬리콥터 처음 봐?
어, 어, 어.
거기 앉아봐봐. 편하지? 거기 앉으니까.
어.
여기 조종할 수도 있는데, 엔진을 켜버렸다, 뭐로. 아휴, 이제 나가자. 이제 놀이동산 가자.
어, 미안.
괜찮아. 아, 나 이번에는 말 타고 가봐야지. 말아, 어휴, 말아. 너 오랜만에 나가는 거다. 어휴, 씨. 왜 자꾸 때려지나? 너 말 없어?
어, 어.
아, 안 됐구나. 아, 어휴, 씨. 말 타고 나가지 말까? 에휴, 안 되겠다. 여기를 부수고 나가는 수밖에.
어?
응? 왜? 나중에 새로 고칠 거야. 유리로. 아, 좀 어두워지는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?
아니야.
아니겠지? 다 부서져간다, 다 부서져간다. 안 되겠어. 나에게 비장의 무기를 소환해 보도록 하지. 자. <laughs> 비장. 에이. 이래봤자 난 초보란다. 어휴, 왜 이렇게 존나 크냐. 어휴.
뭐해?
어? 비장의 무기.
어, 미안.
이게 나의 친구야?
어?
이렇게 하는 게 나의 친구였나?
뭐?
아니야. 그냥 말해봤어. 심심해서. 얼른 나가자. 가자! 이라! 응? 응? 말아?
안 와?
말아, 너 왜 안 움직이니?
안 와?
그럴 건데? 말이 안 움직인다? 말아? 그래, 그래. 이제 됐어, 됐어. 됐어. 가자, 가자. 응.
야, 안 와. 왜 안 가?
안장이 사라졌다! 어휴, 사라진 줄 알았는데. 자, 놀이공원이 저쪽이.
너가 나 옷 좀 갈아입고 올래.
아, 놀이공원 저쪽 아니다. 저쪽이다.
나 옷 갈아입고 올 거야.
그래.
여기, 내 집이.
어머. 여기에 설치되어 있네.
어머. 그리고 출장 내가 가져갔어, 한 개.
아니, 가져?
가져?
응, 필요 없어.
이 비싼 거를?
가져!
어머.
얼른 가자.
옷장이 엉망이네.
어휴, 씨. 올라갈 수 없네.
왜 그래? 너 뭐해?
엄마. 아니야? 나가자, 얼른.
나 방금 다 아파하는 거 봤다?
아니야.
같이 가!
빨리 와. 매! 이라, 이라. 후. 아, 이제 좁은 길이. 오, 엄청 빨라. 조심! 헛, 헛, 헛. 길이 좀 험하네. 놀이공원 가는 길이. 저기 놀이공원 보인다.
그래, 같이 가.
관람차가 있어. 야! 아이고.
난 이제 걸어가야겠다.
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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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헛. 왔다. 여기에 울타리가 있을까? 이거 편해.
잠깐만, 나 낑겼어.
낑겼니? 빨리 오렴.
나 영상 안 찍고 있는데.
뭐, 괜찮아.
이거.
우와, 이건 뭐야?
와, 놀이공원 다 왔다.
잠깐만.
들어가 봐야지. 롤리야, 같이 가. 롤리야, 뭐해?
노래 듣고 있는데 노래가 너무 좋아.
그래? 이거 회전목마야.
아, 그래? 나 사실 홍보 안 타고 그냥 이거 노래가 너무 좋은 것 같아.
그래?
응. 우와. 이렇게 노래 좋은 건 처음 봤어.
닭을 소환하라. 달걀 20개를 던져 10마리를 먼저 소환한 사람이 승리. 또한 더 많이 소환한.
어딨니?
우리 게임하자, 미니게임.
어떤 게임인데?
봐봐, 내가 읽어줄게. 닭을 소환하라. 달걀, 비켜봐. 달걀 20개를 던져 10마리를 먼저 소환한 사람이 승리. 또한 더 많이 소환한 사람이 승리라고 하는데. 누가 거기 들어가? 내가 여기 들어갈게.
응? 나 16, 나 17개 나오는데. 너 왜 이렇게 많아? 나 17개인데? 하나, 둘, 셋.
자,
가져갔어. 가져갔어.
야, 아직 시작 안 했잖아. 시작 안 했어!
나 세 마리 소환했어. 너 얼른 소환해. 한 마리, 두 마리, 세 마리, 네 마리?
야, 몇 마리 소환하는지 모르겠어, 나.
너 네 마리나 소환했어!
나 네 마리야?
나 세 마리인데.
나 닭이 되었다. 난 닭이 되었다. 나 살려줘.
<laughs> 나 세 마리인데. 야, 우리 이거 하자. 나 이거 엄청 잘해. 어머나, 여기, 어머나.
아, 나 닭이 다 나와버렸어. 됐어. 아, 왜 이래?
너 먼저 해, 너 먼저 해, 이거.
뭐?
이거 너 먼저 할래? 내가 먼저 할까?
볼까?
과녁을 맞추라. 룰. 더 많이 맞추는 사람이 승리. 나 먼저.
야, 너 맞아라!
이게 친구라고 하는 거니?
아니, 내가 싸우고 있었는데.
<laughs> 얼른 싸.
아.